어둠을 밝히는 불빛 찾아가는 길은 간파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누워렐리아까지는 205km이었습니다. 먼 길이었지만 한순간도 힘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만난 그분은 어둠 속에 숨어있던 누워렐리아는 은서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신 태양에너지 전구 덕분에 밝은 도시로 변했습니다.
세울 때 많은 시민들도 관심을 가져주고 또 저희 누워렐리아 Technical College 전기과 학생들도 신명나게 일을 했습니다. 그때 그 감동이 아직도 기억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산속에 있는 작은 마을에도 갔습니다. 그 마을에도 태양에너지 전구를 만들어주셨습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석고가 자랐던 작은 마을에 은서 선생님 하나의 불빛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찾아가는 곳은 은서 선생님께서 일하신 누워렐리아 기술학교였습니다. 그곳에서 은서 선생님의 봉사는 가르침으로 끝나지 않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선생님의 특별한 친구들 만나러 갔습니다. 그들은 집도 없고 돈도 없는 가난한 노인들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이 친구들에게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값진 물건과 돈 아니라 희망이 한마다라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코이카의 지원과 선생님이 땀으로 만들어주신 타밀 학교에 갔습니다. 학교가 없어서 배우조차 힘들던 학생들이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사람들에게 싱할어 가르치면서 은서 선생님 알게 되었습니다. 선생님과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선생님이 마음 다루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리랑카 사람들에게 은서 선생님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사랑해요.